아, 근데 녹화하는 거 나중에 집에서 심심할 때 복습하셔도 될 정도로 짧게 짧게 끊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까먹으셨으면 복습하셔도 돼요. 자, 봅시다. 함수의 개수. 자, 함수의 개수는 사실상 경우의 수고요. 함수가 뭔지만 잘 아시고 경우의 수 셀 줄만 잘 알면은 할만은 한데 어, 경우의 수 문제가 원래 그렇듯이 조금 귀찮게 내면은 정말 많이 귀찮아지고 어렵게 내면 진짜 어려워져요. 그래서 여기서 레벨이 좀 올라가면은 그 고삼 확통 내용까지 갑니다. 그래서 적당히 난이도 있게 조절돼서 나올 거니까 그 주어진 상황에서만 어떻게 세는지만 아시면 될 거예요. 자, 일단 함수의 개수를 봅시다. 자, 함수의 개수라는 것은, 함수라는 것은 뭐냐면 이렇게 정의역이 있고요. 이렇게 공역이 있어요. 그래서 이 일을 넣었을 때 a가 나온다. 이것을 우리가 대응 관계라고 할 겁니다. 그러면 함수라는 것은 뭐냐면 이 대응 관계들을 모아놓은 거. 일은 어디로 가고 이는 어디로 가고 삼은 어디로 가는 거. 그거를 하나의 함수로 볼 거예요. 예를 들어 이게 하나의 함수야. 얘는 일 넣어서 a 나오고 이 넣어서 c 나오고 삼 넣어서 d가 나오는 함수 관계인 거를 표현한 거예요. 이해되세요? 즉 우리는 저 화살표를 어디다가 보낼지의 가지수만 잘 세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경우의 수를 한번 세봅시다. 일이 화살표 보낼 수 있는 가지수가 몇 가지일까요?
네 가지.
네 가지. 자, 이는 같은 데 가도 될 거예요. 일 대일 함수라는 말이 없으면은 같은 데 가도 돼요. 몇 가지?
네 가지.
얘도 몇 가지?
네 가지.
어, 그럼 얘도 네 가지고 얘도 네 가지고 얘도 네 가지인데 일도 화살표를 쏠 거고 이도 화살표를 쏠 거고 삼도 화살표를 쏠 거니까 and니까 다 뭐예요? 다 곱해요. 그래서 얘는 함수의 개수가 사의 세제곱까지가 있습니다. 나올 수 있는 combination 조합의 가지수가 사의 세제곱까지가 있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오케이. 그래서 이 얘기가 그 얘기예요. 공식처럼 외우실 건 아닙니다. 괜찮으세요? 자, 그럼 일 대일 함수의 개수도 세볼까요? 자, 일 대일 함수는 조금 달라요. 얘는 그냥 함수의 개수예요. 일 대일 함수의 개수는 얘가 간 거를 얘는 가면 안 돼요. 일이 갈 수 있는 경우는 몇 가지예요?
네 가지.
근데 이는 몇 가지예요?
세 가지.
그러면 삼은 몇 가지예요?
두 가지.
네, 그래서 얘는 factorial로 하실, 아, 얘는 factorial이 아니죠. factorial은 개수가 완전 똑같을 때고 얘는 permutation으로 할 수 있습니다. 사 피 삼.
사 피 삼은 뭐냐면 의미를 조금 해석을 해볼게. 얘네 네 개 중에서 세 개를 고른 거예요. 얘네 네 개 중에서 세 개를 골라서 그걸 적당히 순서를 배열한 다음에 A의 첫 번째에다가 쓰면 얘를 일로 가는 친구로 하고 일에 대응되는 친구로 하고, C를 두 번째로 썼으면 얘는 이에 대응되는 놈, 얘는 세 번째 썼으니까 삼에 대응되는 놈이라고 순서마다 의미가 다르죠. 그래서 우리가 permutation 쓴 거예요. combination이 아닌 겁니다. 이해되신가요? 자, 그래서 일 대일 함수의 개수는 우리가 permutation으로 계산할 거예요. 자, 그럼 일 대일 대응의 개수는 일 대일 대응은 일 대일 함수이면서 정의역과 치, 아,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돼. 정의역과 공역이 같아야 되니까, 아, 뭐야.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되니까 여기의 개수가 세 개면 여기도 세 개여야 돼요. 남는 게 없어야 되기 때문에 그림을 다시 그려봅시다. 일, 이, 삼, A, B, C. 자, 그러면 이럴 때는 일이 갈 수 있는 가지수가 몇 가지예요?
한,
세,
얘가 갈 수 있는 경우
세 가지.
세 가지. 자, 일 대일 대응을 셀 거니까 일 대일 함수를 만족해야 되죠. 아까 선택한 거는 가면 안 되겠죠. 그럼 이가 갈 수 있는 경우는 몇 가지예요?
두 가지.
두 가지. 오케이. 그러면 삼은 일과 이가 선택한 거는 가면 안 되니까 몇 가지?
하나,
한 가지.
한 가지. 어, 그러면 얘는 간단하게 삼 factorial로 쓰실 수 있어요. 얘는 이 세 개를 세 개 중에서 세 개를 뽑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가 삼 팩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으세요?
넷,
오케이. 자, 상수함수의 개수 같은 경우에는 다 하나로 몰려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그림에서 상수함수의 개수를 세려면은 얘네 세 명이 한 군데로 갈 거예요. 그럼 얘네 세 명이 A로 갈 수도 있고 B로 갈 수도 있고 C로 갈 수도 있어요. 몇 가지예요?
세 가지,
세 가지. 상수함수의 개수는 간단합니다. 이해되시나요?
넷,
자, 조금 복잡하게 나오면은 이런 것들이 추가되거든요. 자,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여기서 어떤 조건을 추가하면 되냐면 여기서 정의역에 있는 두 숫자에 대해서 엑스 원보다 엑스 투가 크면 에프엑스 원보다 에프엑스 투가 크다. x가 크면 y값도 크다. 즉 증가함수에 대한 얘기예요. 점점 커진다. 이런 말이 있으면은 어떻게 고르시면 되냐면요. 일일이 막 화살표 해석하면은 살짝 머리가 아프거든요. 어떻게 할 거냐면 정의역의 원소가 몇 개입니까?
세 개.
세 개. 그러면 여기서 몇 개를 뽑을 거예요?
세 개.
얘네 화살 받는 애가 세 명 있는 거죠. 오케이. 네 개 중에 세 개 뽑을 거야. 근데 아까 같은 경우에는 순서가 permutation이었죠.
응.
왜냐면 순서가 바뀌어도 되니까. 근데 얘는 바뀌면 안 돼. 왜냐면 내가 고른 세 개 중에 제일 작은 놈은 얘에 대응되는 숫자여야 되니까. 예를 들어 내가 이와 오와 육을 뽑았으면 이 중에서 제일 작은 얘는 여기로 확정이야. 제일 큰 놈은 여기로 확정이죠.
응.
가운데 있는 놈은 여기로 확정이죠. 확정이라는 말은 나는 경우의 수를 고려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과 같아요. 한 가지라서. 그래서 얘는 그냥 네 개 중에서 세 개를 뽑기만 하면 돼요. 증가함수나 감소함수일 때는 combination 개념을 쓸 거예요. 일 대일 함수일 때는 permutation을 쓸 거고요. 일 대일 대응일 때는 factorial, 그리고 그냥 함수의 개수를 구할 때는 이렇게 지수꼴로 생겼습니다. 괜찮으세요? 오케이. 조금 해보면서 정리해 봅시다. 네, 방금 얘기했던 게 요거 대소관계가 정해질 때 증가 함수일 때요. 여기 등호가 붙진 않아요. 여기는 원래 안 붙고 여기 등호가 붙진 않아요. 붙으면 그거는 고삼 레벨이에요. 그거는 중복 조합을 써야 돼요. 그건 달라요. 네. 아, 개념은 벌써 끝났네요. 네, 간단하게 문제 조금 풀어주는 것까지 찍겠습니다. 그러면 자, 함수의 개수 구해보자. x에서 y로 가는 함수. 일단은 너네가 이거 잘 하려면 그림 그려놓고 하는 게 제일 좋아. 함수도 그래프 그려놓고 푸는 게 제일 좋고, 요것도 집합으로 그림을 그려놓고 해주는 게 제일 편합니다. 그림 무조건 그리세요. 무조건. A, B, C 일, 이, 삼 하고 나서 가로 어, x에서 y로 가는 함수의 개수를 세보자. 훈이가 한번 해볼까요?
네.
A가 갈 수 있는 경우 몇 가지?
세 개.
B는?
세 개.
C는?
세 개.
답은?
이십칠.
Good. 괜찮으세요? 오케이. 다음 것도 볼까? 자, 혜원이가 해볼까요? x에서 y로 일 대일 대응의 개수는 세복 몇 가지일까? A가 갈 수 있는 경우 몇 가지?
세 가지, 두 가지, 한 가지, 육.
얘는? 얘는? 전체 답은? 나이스. 괜찮으세요? x에서 y로 가는 상수함수의 개수는 어떻게 될까요?
세 가지, 세 개.
그렇죠. 얘네가 다 한 군데로 갑니다. 그래서 일로 갈 때, 이로 갈 때, 삼으로 갈 때 해서 세 가지. Good. 잘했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녹화는 여기까지.